자, 이어서 53번 보겠습니다. 그림 읽어보면 좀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좀 헷갈리고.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안 되면 선생님하고 하는 식으로 한번 풀어보세요. 막상 쉽진 않지만 우리 저번 시간에 그 마지막에 풀었던 문제 기억나지? 요거 기억나지? 이것도 문장제인데 이 문장제도 원하는 게 뭔지를 이 그림에서 좀 애매한 거야. 그림에서 찾는 게. 그래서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냐 그러면 이런 점들을 좌표화 해버리면 이 지금 i가 있는 점의 위치가 어떤 좌표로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필요하는 이런 빨간색 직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식으로 표현이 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림상에서는 이게 좌표가 아니니까 안 돼. 그래서 좌표화 해가지고 푸는 문제들, 그런 거를 좀 잘 기억을 해야 되겠어요. 그럼 지금 이번에 풀 문제 53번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이 상태에서 이제 물어보면 좀 어려운 문제가 되지만 이거 시험에 잘 나오는 거니까 알아놔야 돼. 일단 원하는 게 뭐냐 그러면 C- 여기잖아. 여기에서 대각선 BD 요거잖아. 여기 사이의 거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이거 물어본 거잖아. 근데 지금 딱 우리가 해보고 나니까 뭐가 생각나겠어? 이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면 끝나겠지. 그지? 그럼 얘도 어떻게 해야 되겠어? 좌표화 해야 된단 말이야. 이게 편하겠지. 이걸 X축으로 보고. 그지? 이걸 뭘로 보고? 이렇게 Y축으로 보고. 그러면 요 BD라는 직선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요거. 그리고 C- 구하면 점과 직선, 그럼 끝나겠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그러면. 요 얼마냐, 좌표가? X좌표 2, Y좌표 2루트, 2, 2루트 2야. 2루트 3이네. 여기는 원점으로 우리가 본 거니까 0,0이야. 그럼 이 직선 뭐야? 기울. X끼리 뺀 것분에 Y끼리 뺀 거. 2분의 2루트 3이니까 Y는 루트 3 기울기가. 그리고 0,0을 지나니까 끝. 이렇게 되겠지. 그럼 누구만 구하면 돼? C-만 구하면 돼. C-는 뭔가요? 요 C라는 점을 이렇게 접은 거야. C라는 점을 접었기 때문에 여기가 90도면 여기도 90도가 되겠지. 요 길이는 여기랑 같아 틀려? 같겠지. 그럼 여기도 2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가 15도라고 돼 있잖아. 여기가 15도야. 그럼 여기는 몇 도야? 역시 15도지. 그럼 요건 몇 도 되겠어? 30도 되겠지. 우리는 지금 C- 좌표를 알아내야 돼. 그래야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그러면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X축도 알아야 되는데 이렇게 할 거 아니야, X축에. 그럼 여기서 뭔가가 나오겠지. 느낌 오지? 몇 도짜리? 30도짜리. 15도 2배 30도짜리. 2대 1대 루트 3.
끝난 것 같아요. 공교롭게 내가 2네. 그럼 여기를 얼마야? 1이지. 여기를 뭐겠어? 루트 3이겠지. 그럼 요즘의 좌표는 x좌표 요 길이가 루트 3이니까 루트 3, y좌표는 요 길이가 1이니까 1 하면 되겠네. 끝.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답은 뭐야? 어디에서 어디까지? C 다시, 즉 루트 3, 1에서 어디까지 거리? 요 직선, 빨간색 직선까지 거리. 직선 여기 나와 있잖아. 일반형으로 써야 되겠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럼 거리는 얼마인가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4. 절대값 씌우고 x에다가 3, 루트 3 집어넣으면 되겠지? 3. 1 넣으면 되겠지? 마이너스 1. 계산하면 얼마? 1입니다. 끝. 54번. 동일하다, 그지? 동일해. 네? 동일해. 각만 차이가 좀 있지? 각의 차이만 있고 동일하겠지? 본인이 풀어보세요. 본인들이 반드시 풀어보세요. 선생님 풀지 않겠어요? 교재 있는 사람들은 뒤에 답지 보고 확인하고, 교재가 없는 학생들은 A값 구해보면 5분의 2가 나와. 그리고 B값 구하면 5분의 1이 나올 거야. 그래서 100A라는 값은 8 나온다. 이렇게 한번 확인하면 되겠어. 본인이 풀어보세요. 이것도 좌표화 해가지고 그리세요. 대신 차이점이 있다면 여기 60도야. 여기 30도를 접었기 때문에 30도짜리 종이를 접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30도잖아. 그럼 전체가 60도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60도짜리 직각삼각형 그것만 기억하면 되겠지. 2대 짧은 쪽 여기 1이겠지. 얘가 루트 3이다. 요것만 기억하면 돼. 요걸 이용해서 한번 꼭 풀어보세요. 답이 8 나오는지 확인하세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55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55번 문제는 어쩌고저쩌고 한번 쭉 읽어보고 정독해보면 되고, 중요한 것은 뭐냐, 뭘 물어봤냐, 그거부터지. 뭘 물어봤냐 그러면 PQ, 요 직선 구하라. 근데 요 직선이 좀 특이한 직선이네. 여기 있는 직선하고 여기 있는 직선하고 각각 수직이잖아. 얘랑 기울기 3, 얘도 기울기 3. 둘이 평행하게 있고 나는 걔들하고 수직이야. 그럼 내 기울기 얼마라는 얘기지? 곱해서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라는 거야. 요건 알 수 있네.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 기울기가 나왔으니까 뭐 y절편이 나오거나 지나는 한 점 나오면 게임 끝나겠지. 자, 그런데 주어진 조건 하나가 뭐냐 그러면 OPQ, 이 삼각형의 넓이가 12라고 그랬어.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지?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그런데 요 길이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요 길이. 요 길이 왜? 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 알고 있잖아. 그걸 이용하면 되지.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해보자. 일반적으로 써야 돼. 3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 얘를 쓴 거야. 그 다음에 얘를 쓰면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그럼 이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보면 어떻게 되겠어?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10이 되겠지? 그리고 분자는 뭘 쓴다겠어? 절대치 한 다음에 요 상수끼리 빼라겠지. 이러면서는 빼. 4가 되겠지. 빼니까 유리화 일단 안 하고 그대로 써볼까? 루트 10분의 4. 얘가 나오네. 루트 10분의 4. 이렇게 되겠네. 이거 가지고 지금 요 직선 구하기는 아직 애매하네. 근데 넓이가 10이니까 요 높이가 나와야 되겠지. 요게 높이가 되겠지. 그치? 요 높이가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 높이. 요게 높이가 돼야 되겠네. 그래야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지. 이게 10이니까 이 높이 구할 수 있겠지. 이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지? 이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 넓이. 2분의 1 밑변. 방금 구해놨지? 얼마? 루트 10분의 4 곱하기 높이는 h. 이게 주어진 12가 돼야 돼. 그럼 h 구할 수 있겠는데? 맞지? H는 3 루트 6 루트겠지? 6 루트 10. 이렇게 6 루트 10. 6 루트 10 이렇게 되겠네. 이거 12가 돼야 되니까 이거 산수 치면 6 루트 10. 자, 이게 얼마라고? 6 루트 10이야. 우리는 지금 PQ 구해야 된다. 요 직선 구해야 된다. 근데 지금 얘를 어떻게 구하죠? 얘는 기울기까지는 구해놨는데 어떻게 구하죠? 그러지 말고 여기 봐봐. 여기 0,0이잖아. 0,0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나와버렸잖아. 아하, 그러면 우리는 요 직선을 봐봐. Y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여기까지 쓸 수 있고 y절편 모르잖아. 그러니까 b라고 하자 이 말이야. 여기서 b만 구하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근데 b를 어떻게 구하느냐? 방금 여기 있는 0,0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가 얼마야? 6루트 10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이걸 이용하면 되겠네. 오케이? 그래서 0,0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3을 곱해서 정리한 다음에 일반형으로 쓰겠어. X 플러스 3y 마이너스 3b는 0. 이렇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봅시다. 루트 제곱 제곱 더해주면 1의 제곱 3의 제곱 10. 절대치 씌우고요. x에다 0 넣어버리고 y에다 0 넣어버리니까 마이너스 3b만 남겠네. 자, 이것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되겠는데 그것이 책에 있는 6루트 10이다 이 말이에요. 여기 있는 6루트 10 됐지? 자, 그래서 절대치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3b의 절대값이나 그냥 3b의 절대값이나 같을 것이고 양변에 루트 10을 곱해주면 60 되겠지. 그러면 b는 20 아니면 뭐야? 마이너스 20 둘 중에 하나지. 둘 다 가능하다?
자, 그런데 PQ가 몇 사분면이 있어야 돼? 1사분면에 있는 점이 돼야 돼. 만약에 B가 20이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플러스 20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x 대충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를 위로 20 올려야지. Y축으로 이만큼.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지. 근데 마이너스 20이면 어떨 거야? 마이너스 20이면 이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겠어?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마이너스 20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x를 밑으로 내려버리면 이런 모양 안 나오겠지. 그래서 이것은 아닌 거지. 그래서 b는 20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플러스 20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오케이? 자, 그 다음 56번. 항상 뭐부터 물어봤냐, 뭘 물어봤냐부터 찾고 풀어주는 게 좋겠어요. 뭘 물어봤냐? MN을 구하세요. MN은 뭐냐? 직선 AB의 방정식이네. A 여기 있고 B 여기 있네. 요 방정식. 근데 선생님 A는 주어졌는데요? 8,6으로. 그럼 뭐만 알면 끝나? B라는 점의 좌표만 알면 끝나겠지. B라는 점의 좌표만 알면은 두 점 지나는 직선해서 끝나버리겠지. 그럼 B를 모르니까 뭐라 할래? X축에 있으면 A, 0 이렇게 쓰겠지. 됐지? 그리고 여기서 이 점이 8,6이니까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되겠어? X좌표니까 8,0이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같다겠네. 그럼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지? 요 길이는 오른쪽에서 왼쪽 빼면 되니까 8-a 이렇게 되겠네. 그럼 요 길이도 뭐야? 요 길이도 8-a가 되겠지. 그럼 요건 또 뭐야? 요거 직선 하나 나오지 않겠어? 0,0을 지나고 8,6을 지나는 직선. 아하, 그러면 a, 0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8-a 나오면 되겠네. 그럼 요 직선 어떻게 구해? Y는 기울기가 8분의 6, 4분의 3. 그럼 여기까지 쓸 수 있고 0,0을 지나니까 끝났네. 이렇게. 그러면 a, 0에서 여기까지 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8-a다. 이렇게 해서 a 구하면 되겠네. 그지? 별거 아니네. 자, a, 0에서 어디까지 거리? 요 직선까지, 빨간 직선까지 거리. 빨간 직선 요거지? 일반형으로 정리하자. 4를 곱해서 정리하면 되겠어. 3x-4y는 0. 이렇게. 따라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해보면 루트 제곱 제곱 25가 되고요. 절대치 씌운 다음에 x에다가 a 넣어 3a, y에다는 0 넣으니까 끝. 자, 이것이 8-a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되겠네. 자, 다 끝났습니다. 이제. 그래서 절대값 3a는 이게 5니까 5를 여기다 곱해주면 40-5a 이렇게.
그러면 3a는 뭐가 되겠어? 40-5a랑 같을 수도 있고요. 3a는 40-5a하고 부호만 이렇게 다를 수도 있겠네요. 됐지? 왜 절대 씌워서 같았으니까. 절대 씌워서 3 나오면은 그 속에 있는 수가 예를 들어서 3이거나 마이너스 3이거니까. 그지? 자, 여기서 a를 구하면 8a가 40이니까 a는 5가 나오고, 여기서 a를 구해주면은 2a, 2a, 2a 마이너스 40은 그러니까 a는 20 나오고, 그건 안 되겠지. 왜냐면 얘가 20이면 뭐야? 여기를 벗어나잖아, 지금. 여기를 벗어나니까 안 되겠지. 그래서 a는 얼마? 5입니다. 자, 그럼 여기는 몇 콤마 몇이야? 5,0이야. 자, 그럼 우리는 뭐 구하면 돼? 5,0하고 8,6을 지나는 직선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직선 구해주면 되겠네. 두 점 지나는 직선 구하는 거. 할 수 있겠지? 이 정도는? 그렇게 해서 mn을 구해보시면 답이 나오겠네요. 마지막은 구하세요. 그래서 두 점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먼저 구해야 되겠지? 두 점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구하면 8에서 5 뺀 거 분의 3, 6에서 0 빼면 6. 그래서 3분의 6이니까 2가 될 거야. 그래서 y는 2 기울기 2고 어디를 지난다 해버리면 되겠어? 5,0 지난다 해버리면 되겠지? 마이너스 5 플러스 0 쓸 필요 없고. 따라서 y는 2x 마이너스 10입니다. M은 2, 10은 마이너스 n 값이 되겠네. 더해주면 마이너스 8입니다. 됐지? 자, 이제 네 문제 나왔습니다. 네 문제 끝나면 이제 그 직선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자, 57번은 풀었어. 앞에 복습하는 의미로 두 연립방정식이 1사분면의 셀을 갖는다를 이걸 그대로 풀면 안 되고 어떻게 풀어야 돼? 요 직선 그리고 요 직선이 1사분면에서 교점을 갖는다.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럼 얘를 그려봐야 돼. 그리고 얘도 그리는데 얘는 못 그릴 것 같아요. 그러지 말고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어디를 지나는지를 찾아야 돼. 앞에서 이 문제 지금 많이 풀었어. 알겠어? 이 문제 많이 풀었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너희들 손으로 직접 한번 풀어보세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풀어봐야 된다. 알았지? 그래서 먼저 대충 설명만 잠깐 해주고 마무리할게. 요 직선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야. 마이너스 x 위로 두 칸 올린 이런 그래프라고. 여기는 0,2겠고 여기는 2,0이겠지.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직선을 보면 y는 2kx 플러스 2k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근데 얘는 기울기는 2k고 y절편은 2k 마이너스 1인데 못 그리겠어. 그러나 k 값에 관계없이 어디를 지나는지를 찾아야 돼.
요 i를 k 값에 관계없이 어디를 지나는지를 찾아줘야 돼. 이렇게 정리해서. K가 있는 애들하고 없는 애들하고. K 여기 2x 있네. 2x. 그 다음에 2k 있었네. 플러스 2. K로 묶어주고 아무것도 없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럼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요거 0이 되는 마이너스 1 x좌표, 요거 0이 되는 y 마이너스 1. 그래서 어디를 지나? 항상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지납니다. 이 말이야. 이 i는 항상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지납니다. 이 말이야. 그걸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 그럼 여기를 지나는 직선이 얘하고 1사분의 해를 가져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만나줘야 된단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 해가 이렇게 1사분에서 만나줘야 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보다는 더 커야 되고 이렇게 되는 경우보다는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돼. 뭐가? 기울기가. 근데 이 직선 기울기 뭐지? 2k지? 2k. 그게 싫으면은 2,0을 지날 때 k를 구해. 그리고 0,2를 지날 때 k를 구해도 돼. 안 그러면 기울기로 해도 되고. 기울기가 얼마냐? 2k잖아. 그럼 실제로 이 기울기는 요 점을 지날 때 기울기, 요 두 점을 지날 때 기울기 3분의 1보다는 어때야 되겠어? 여기 얼마야? 두 점을 지날 때 기울기. 이러면서 빼고 이러면서 빼니까 3분의 1보다는 어때야 된다? 커야 되겠지? 쏘리. 3분의 1보다는 커야 돼. 3분의 1보다는 커야 돼. 이렇게 더 올라가야 되니까. 그리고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요런 분의 요놈이니까 3이 되겠지? 3보다는 어때야 돼? 작아야 됩니다. 이렇게 되겠지. 요 직선은 y축에서 만나는 거니까 요건 안 돼. 요거보다는 더 아래로 내려야 되고 요것도 안 돼. 요거보다도 더 위로 올라가야 돼. 알겠지? 그래서 요때 기울기가 3이고 요때 기울기가 3분의 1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이 직선의 기울기는 3분의 1보다는 커야 되고 3보다는 작아야 돼. 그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것이고 k의 범위는 다시 3으로 나눠주면 2로 나눠주면 6분의 1부터 2분의 3입니다. 이런 식으로. 알겠지? 자, 58, 59. 자, 두 문제를 내는데 시험에 100% 나온다. 100%. 100% 나와요. 그리고 풀이를 보면 애들이 엉터리로 풀고 있어. 그리고 어렵다 그래. 읽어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에 있는 한 점 4,1에서 요 직선에까지 이르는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헐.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 선생님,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엄청 힘들어, 이 문제는. 이 문제는 그렇게 하면 정말 힘들어. 알지? 그렇게 풀기도 해. 그러나 선생님은 다른 방법으로 풀어주겠어. 어떻게 해야 되냐? 잘 들어봐. 4,1에서 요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를 물어봤는데 이 직선이 좀 희한한 직선이야.
이거 y는 정리하면 어때? 졸라 복잡하잖아. 여기도 y 있고 여기도 ky 있고 y는하고 정리해봐야 기울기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 그러니까 우리는 뭘 눈치채라겠어? 얘가 어디 지나는 직선인지를 알아야지. 얘 어디 지나는 직선이냐 그거부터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우리가 배운 대로 k가 있는 애들하고 없는 애들하고 이렇게 정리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근데 선생님 이미 해놨잖아요. 여기. 그래 이미 해놨네. 친절하게. K가 있는 애들은 여기 x 플러스 y 마이너스 5였고 k가 없는 애들은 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이었지. 그럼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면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x 플러스 y 마이너스 5는 0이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이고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xy를 찾아보자 이 말이지. 그러면 x는 2가 나오고 y는 3이 나와. 즉 이 직선 어디를 지나는 직선이야? 2,3을 지나는 직선이야. 2,3. 잘 들어 지금부터야. 그러면 선생님 무슨 말입니까? 좌표 평면 위에 한 점이 있어요. 4,1. 여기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의 최대인데 이 직선은 2,3을 지나더라 이 말이야. 대충 찍겠어요? 2,3을 지나더라 이 말이야. 그럼 여기를 지난 직선이 한두 개겠니? 허벌나게 많겠지. 그때 최대의 거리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잘 들어 지금부터. 이해 못하면 또 버벅댄다. 선생님, 요 직선이 2,3을 지나는데 만약에 요렇게 지난다고 합시다. 그러면 4,1이라는 점에서 요 2,3을 지나는 요 직선, 요 직선까지의 거리는 요게 되겠지. 이해되지? 근데 선생님, 요 직선이 2,3을 지나는데 만약에 요렇게 지난다고 합시다. 그러면 4,1이라는 요 점에서 2,3을 지나는 요 직선까지의 거리는 이게 되겠지. 그럼 아까보다 더 커졌어, 안 커졌어? 커졌지. 그러면 제일 클 때는 언제겠어? 제일 클 때는 바로 요렇게 될 때야. 2,3을 요렇게 지나. 2,3을 요렇게 지나고 4,1에서 2,3까지가 거리가 될 때. 이때가 제일 길어. 이때가 제일 길어.
이거 이해해야 돼. 만약에 2,3을 지나는 요 직선이 선생님 요렇게 지나면 어떻게 돼? 요렇게 지나면 4,1에서 이 직선까지 그리면 요거밖에 안 돼. 요렇게 지나면 요거야. 제일 클 때가 언제겠어? 최대가 될 때가. 빨간색처럼 지날 때 여기서 2,3까지 요 거리가 최대가 될 거란 말이야. 이게 제일 멀겠지. 다르게 지날 때. 다르게 요렇게 지날 때는 요거밖에 안 돼. 요렇게 지날 때는 요거밖에 안 돼. 이게 제일 길 거야. 그러니까 그 값은 얼마냐? 결국 어디 사이의 거리? 4,1과 2,3 사이 거리를 구하라. 이 말이 돼버리는 거야. 그게 최대값이 되는 거야. X끼리 빼서 제곱, y끼리 빼서 제곱. 루트 8, 즉 몇 루트 2? 2루트 2가 답입니다. 엄청 중요한 거예요. 설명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해줘야 되겠어요. 무슨 말인가? 반드시 알아줘야 되겠다. 이 문제 똑같은 문제야. 똑같은 문제인데 똑같은 문제. 빠른 속도로 한번 풀어보겠어. 원점에서 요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의 최대값 물어봤어. 이거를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이용해도 구할 수 있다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면 더 힘들어. 그러면 위에는 그렇게 했으니까 선생님 밑에는 그러면 뭐 다른 풀이집에 있는 것처럼 한번 풀어주세요. 좋아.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기 때문에 0,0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야. 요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면 일반형으로 좀 정리를 해야 되겠어. 3-kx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y 플러스 2는 0. 이렇게 정리가 됐어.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뭐냐? 거리는 루트 a제곱 3-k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제곱이니까 그냥 k 플러스 1 제곱할게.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그리고 x에다 0 넣고 절대 씌운 다음에 x에다 0 넣고 y에다 0 넣으면 얼마냐? 2 이렇게 나오지. 여기까지 되지. 그럼 분자는 변함없이 2야. 그럼 분모는 뭐냐? 루트 k제곱 k제곱 2k제곱 마이너스 6k 플러스 2k니까 마이너스 4k. 상수 9에다가 1을 더하니까 10이 되는 거야. 이 값이 최대가 돼야 돼. 최대가 되려면 분자는 어차피 2니까 최대가 되려면 분모가 제일 작아야지. 그지? 분모가 제일 작아야 돼. 그러면 이 분모가 제일 작으려면 루트 속에 있는 이 아이가 제일 작아야 돼. 어떻게 해야 되겠니? 완전 제곱이잖아. 2 k-1의 제곱 플러스 8 이렇게.
루트 속에 있는 아이만. 즉 k가 1일 때 8이라는 최소의 값을 가져. 분모가 제일 작아야 전체적으로 제일 크게 나오니까. 그래서 최소값은 k가 1일 때 분모가 이 루트 속에 있는 애가 8이 되니까 루트 8. 즉 2루트 루트 8 해서 루트 8이 되고 분자는 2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것이 최소값이 되겠지. 이해돼? 그래서 요거 유리화 해주면 요게 답이야. 이게 원칙이야. 이렇게 풀어도 돼. 이렇게 풀어도 되고, 선생님 아까 했던 방법 다시 한번 해줄게. 0,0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인데 요 직선이 어디를 지나는지를 알면 된다니까. 요 직선이 어디를 지나는지 어떻게 알아? K값에 관계없이 묶어놨잖아 지금. 이미 묶어놨잖아. 그러니까 얘도 0이고 얘도 0이면 되잖아. 즉 x 플러스 y도 0이고 3x 마이너스 y 플러스 2도 0이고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럼 두 식을 더해버리면 4x 플러스 2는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1, y는 2분의 1 이렇게 될 거야. 그러니까 이 i는 어디를 지난다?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을 지난다 이 말이야. 그럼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는 아까 설명했어 안 했어? 했지? 원점에서 한 번만 더 그려보자. 원점에서 0,0에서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요 정도 있어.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을 지나는 요 직선. 여기를 지난 직선은 허벌나게 많은데 그 직선까지 거리가 최대가 되려면 결국 직선이 이런 식으로 지나고 그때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 요것이 이 마이너스 2, 2까지 딱 올 때까지 요것이 최대가 됐다 이 말이에요. 요것이. 그 원리는 여기서 설명했어. 그 그림에서. 요걸 이해를 해주면 결국 0,0하고 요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면 되는 거야. 루트 빼서 제곱 4분의 1 제곱하면 역시 4분의 1 더해주면 2분의 1 루트 2분의 1이야. 유리해주면 역시 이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둘 중에 하나로 편한 걸로 풀어. 알겠어? 본인이 편한 걸로 풀어주면 되겠어. 됐지? 그 다음 마지막 문제 60번. 자, 4,1을 지나고 원점에서 거리가 최대인 직선이 이거예요. AB 구하세요. 어? 무슨 말이지? 아까 했던 거를 응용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잘 들어보세요. 4,2를 지나요. 여기를 지나요. 4,2를. 그러면서 원점에서 거리가 최대인 직선이 돼야 돼. 원점에서 이르는 거리가 최대인 직선이 돼야 돼. 아까 이거 한 거잖아. 봐봐. 4,1을 지난 직선이 만약에 이렇게 된다. 그럼 원점에서 거리는 이거야, 이거.
이해돼? 4,1을 지나는 직선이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 그럼 원점에서 지나는 직선은 요거야, 요거. 아까보다는 좀 더 커졌지. 그러면 원점에서 이르는 거리가 최대가 되는 직선이라는 것은 결국 요렇게 지날 때야. 요렇게 지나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가장 큰 길이로 와야 될 것이다, 이 말이야. 이거야, 이거. 이게 됐지? 아까 우리가 했던 설명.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야. 그럼 끝난 거야. 왜요? 요 직선 기울기 얼마냐? x끼리 뺀 것분에 y끼리 뺀 거니까 4분의 1이잖아. 요 기울기가. 그럼 나는 얼마겠니? 요거는. 수직이잖아, 지금 수직. 마이너스 4겠지. 됐어? 그럼 요 직선 어떻게 구해? 기울기 마이너스 4고요. 어디를 지나니? 4,1을 지나니까 x 빼기 4 플러스 1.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17입니다. 라고 쓰면 되는 거야. 이걸 이렇게 정리하면 돼. 응? 요 모양으로. 그렇게 해서 AB를 구하면 되겠어. 삽하면 5가 나오겠네요. 이렇게. 자, 정말 중요한 문제를 풀었어요. 58번, 59번, 60번. 이 세 문제를 강의 끝나고 다시 한번 이 부분만 꼭 다시 한번 복습을 해주면 되겠어요.